네, 이번 문제 알고 보면 굉장히 간단한 문제인데요. 백선으로 흑을 잡는 문제입니다. 자, 일단 이곳을 먼저 찔러가는 수는 백돌들도 지금 수가 없기 때문에 흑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. 딱 집을 내면은 쉽게 살아갈 수 있고요. 자, 반대쪽 찌르는 수도 있고, 요 교환들을 다 한 다음에 딱 맞게 되면은 살 수가 있겠네요. 실패입니다. 자, 이번 문제 첫 수, 이 4점으로 키워가면서 찌르는 수가 좋은데요. 자, 일단 흑이 물러나는 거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. 자, 이 장면에서 실수를 하시면 안 돼요. 한 번 더 밀고 들어가면서 자충으로 흑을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시지만 흑이 이어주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살아갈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도 바로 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곳을 하나 찔러두고 먹여치는 게 중요하고요. 자, 방금과 같이 흑이 다 선수 교환을 하더라도 이제는 살 수가 없겠죠. 그래서 흑의 자충을 이용해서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